JJ의 일 분 레시피. 제이제이님, 제가 가구를 하나 만들었는데 뭘 발라줘야 돼요? 그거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었어? 자, 우리가 목재 마감을 할 때 대표적으로 써주는 애들 두 가지, 스테인과 바니쉬. 우선 첫 번째로 이 스테인의 특징에 대해서 말해주자면 얘는 목재 속까지 침투를 해줘. 그래서 착색력이 좋고 목재 보호를 더 잘해주는 거지. 근데 여기에도 유성 스테인이 있고 수성 스테인이 있어. 이게 다 똑같냐? 아니지! 유성 스테인은 아무래도 오일이다 보니까 물에 강하고 햇빛에 강해. 그래서 외부 데크나 정자 칠해줄 때 쓰는 거지. 그런데 수성 스테인은 냄새도 덜하고 건조 시간도 빠르니까 내부에 칠해주기 딱 좋은 거야. 이 바니쉬는 아까 스테인이랑은 다르게 목재 속으로 침투하지 않고 이 겉면만 코팅해주는 거야. 그래서 이 긁힘에 강하고 외부 오염에 강한 거야. 내가 너라면 우선 착색력이 좋고 목재 내부를 잘 보호해주는 이 수성 스테인을 발라주고 그 다음으로 겉면을 코팅해줘서 긁힘에 강하고 외부 오염에 강한 바니쉬로 마무리를 해줄 거야. 너 어디 가서 이런 거 어떻게 알았냐고 누가 물어보잖아? 그러면 일 분 레시피에 JJ 선생님이 알려줬다고 홍보 좀 해줘요.